다음 무리함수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. 아, 무리함수가 기억이 날는지 모르겠네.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, 원래 이렇게 그리는 거다. y는 루트 x의 그래프는요, 이렇게 그리는 거 이해하세요? 네, 이렇게 하는 거고, 얘는 x 마이너스 일이니까 x축 방향 일만큼 평행이동했지. 그래서 얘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갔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는 게 x 마이너스 일 루트. 원래는 이렇게 그리는 거야. 그림이 너무 조그만가? 자, 그래서 얘 그래프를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했으니까 얘도 얘는 지금 합쳐진 형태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없는데, 음, 어, 미분을 해서 생각을 해보자. 어? 미분을 해서 그 변곡점이랑 이런 거 다 찾아서 생각을 해보겠어요. 그래서 에프엑스가 지금 얘가 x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일로 주어졌으니까 f prime x는 일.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? 마이너스, 얘는 미분하면 x 마이너스 일의 이분의 일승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앞에 이분의 일이 숫자가 오고 마이너스 일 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. 그래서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된다. 이해되시죠? 네. 네. 그러면 얘는 f prime x가 영이 될 때가 언제일까요? 얘가 영이 될 때 찾아야지. 그러면 일은 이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하시고, 일단 x는 일이면 안 돼. 분모가 영이면 안 되니까. 그럼 얘는 이 마이너스 일은 일. 그냥 역술체 되겠다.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루트는 이분의 일. 제곱을 해주시면 x 마이너스 일은 사분의 일. 그러므로 x가 사분의 오일 때 그 값을 갖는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왜냐면 f prime x가 x가 사분의 오일 때 영이니까. 자, 이번엔 f double prime x를 구해보자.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예요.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일은 영이 되고 얘만 미분이 되겠죠. 그래서 얘는 음 어떻게 구하니? 어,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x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하면 헷갈리겠다. 다시 얘 일 미분하면 영 되는 거 알죠? 그럼 얘는 분수꼴이잖아. 그러면 우리가 분수꼴 이거 한 번만 더 공식 쓰겠어요. 지엑스분의 일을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? g prime, 아니, 지엑스의 제곱분의 g prime x 마이너스 이렇게 고친다고. 어? 공식 외우라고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얘 미분하면 같은 방식으로 지엑스의 제곱이니까 얘는 사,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? 그러니까 이 루트 x 마이너스 일을 미분하면 얘는 어떻게 돼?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구나. 마이너스 넓은 데서 쓸게. 이 루트 x 마이너스 일을 미분하면 이 곱하기 얘 이분의 일, 그죠? 그 다음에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이렇게 곱해지는 거잖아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분해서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네요. 그러므로 f 더블 프라임 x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일 곱하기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계산이 된다. 이런 거 익숙해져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어? 어쩔 수 없다. 근데 처음에 얘가 어, 마이너스가 있었잖아요. 그지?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마이너스가 없어졌어. 원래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얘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마이너스 한번 붙이잖아. 그래서 플러스 이렇게. 네. 그럼 또 얘가 영이 되는 값을 찾아야지. 그럼 얘가 영이 되는 값은 어떻게 찾지? 얘는 없는 것 같은데? 얘는 변곡점이 없는 것 같아. 얘는 x는 일이면 안 된다. 알고요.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루트 x 마이너스 일. 그럼 여기서 조건이 x가 일이, 일이 아니면 일이 아니잖아? 그러면 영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. 얘는 숫자니까. 그래서 얘는 변곡점이 없다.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어, 감소하는 어떤 그런 형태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. 어, 처음 범위에서 x는 요 루트 값에 의해서 x는 일보다 x는 일이 아니어야 되고, 그러니까 x는 일보다 크다가 전체 범위니까 x가 일보다 전체 범위에서는 얘는 다 항상 양수가 나오겠어요. 그래서 항상 양수가 나온다. 계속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죠. 이백육십일 페이지 필수예제 십오 번이요. 이제 분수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할 텐데요. 어, 익숙하지 않은 형태의 어, 식이니까 이거를 이런 그래프를 그릴 때는 어, f prime x 그리고 f 더블 프라임 x를 구해서 점들을 찍고 그래프의 개형을 유추하는 방법을 해보겠어요. 일단은 f prime x와 f 더블 프라임 x를 구해야겠다. 그럼 얘는 분수 형태인데 어떻게 구하니? 공식 기억나요? gx 분의 일을 미분하면 어떻게 돼? 얘는 gx의 제곱 분의 g'x 그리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거였죠. 얘를 전체 미분하면 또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? 아이고, 얘 미분 한 번만 할 거야. 얘 하면 f prime x gx, 좀 넓은 데다 밑에서 쓸게. f prime x gx 마이너스 fx g'x 그 다음에 gx의 제곱 이런 형태로 미분이 됐었다. 이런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. 그래서 첫 번째 얘의 형태를 미분하겠어요. f prime x는요, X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한 다음에 얘 한번 미분해. 그러면 이엑스가 되는 건데요. 삼이 있으니까 육 엑스네요. 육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다. 그죠? 좀 약간 안 보이니까 육 엑스 제대로 쓰게. 분자는 육 엑스.